미국은 지금 아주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 달러의 영향력을 디지털 세계로 확장하려는 거죠. 즉, 는 미국에게 통화 패권과 디지털 패권을 동시에 쥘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코인, 그리고 미국이 달러 패권을 넘어 디지털 패권까지 지키기 위해 사활을 거는 코인, 뭘 것 같으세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아닙니다. 정답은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이름 처음 들으면 조금 낯설 수 있어요. 근데 이름 그대로예요. 스테이블, 즉 안정된, 플러스 코인. 코인, 말 그대로 가치가 안정된 디지털 자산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나 원화 같은 법정 화폐의 가치를 일 대일로 따라가도록 설계돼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가 잘 아는 유에스디티 테더는 항상 일 달러의 가치를 유지하려고 만들어졌죠. 반면 비트코인은 하루에도 몇 퍼센트씩 요동치니까 실제로 결제에 쓰긴 좀 불편하잖아요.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은 가격이 일정하게 유지되기 때문에 디지털 현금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부분 중 하나, 바로 CBDC와 스테이블 코인의 차이입니다. 가장 큰 차이는 누가 발행하느냐예요. CBDC는 말 그대로 정부와 중앙은행이 직접 발행하는 디지털 돈입니다. 예를 들어 디지털 원화, 디지털 달러 같은 거죠. 반면 스테이블 코인은 테더, 서클 같은 민간 기업이 발행합니다. 그래서 CBDC는 법적으로 화폐로 인정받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국가별 규제에 따라 법적 지위가 불분명한 경우도 많습니다. 둘 다 디지털 현금이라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는데 방향은 조금 다릅니다. 중국, 러시아처럼 중앙 통제를 중시하는 나라들은 CBDC를 밀고 있고 미국, 일본 등은 민간 주도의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화하려는 흐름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 현재는 스테이블 쪽에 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는 빠르고 싸고 언제든지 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전송 가능, 수수료는 거의 영 원, 몇 초면 결제 완료. 특히 이 거의 영 원이라는 수수료 덕분에 기존 카드 결제나 은행 송금보다 훨씬 효율적이에요. 실제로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월마트 같은 글로벌 기업이 스테이블 코인을 쓰면 카드 수수료만 매년 수조 원을 아낄 수 있다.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선 굳이 안 쓸 이유가 없는 거죠. 사실 스테이블 코인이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곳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아르헨티나, 터키, 나이지리아 같은 나라들이에요. 이들 국가는 통화 가치가 자주 떨어지고 물가 상승률도 심각한 편입니다. 예를 들어 아르헨티나는 최근 일 년 사이 인플레이션이 무려 이백 퍼센트, 자국 화폐인 페소 가치는 사십오 퍼센트 넘게 하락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스테이블 코인을 디지털 달러처럼 씁니다. 심지어 아르헨티나에선 스테이블 코인을 사기 위해 시장 가격보다 삼십 퍼센트 더 비싸게 프리미엄을 얹혀서라도 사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만큼 절실한 거죠. 안정된 돈 그 자체가 생존이니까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스테이블 코인 발행량은 이백조 원 이상, 월 거래량은 무려 사천조 원을 넘어섭니다. 대한민국 연간 예산의 여섯 배에 달하는 큰 규모예요. 그리고 이 시장을 테더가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장악하고 있어요. 미국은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아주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 달러의 영향력을 디지털 세계로 확장하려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직후 민간 주도의 스테이블 코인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정부는 CBDC, 즉 중앙은행이 직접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 개발은 중단하고 테더, 유에스디씨처럼 민간 기업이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화하려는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왜일까요? 만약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 디지털 경제에서 표준이 된다면 미국은 디지털 시대의 패권까지 장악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영향은 생각보다 큽니다. 국채를 더 쉽게 팔 수 있고 달러 수요를 유지하면서 금리도 낮출 수 있죠.
즉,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에게 통화 패권과 디지털 패권을 동시에 쥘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후 국내 거래소에도 유에스디티가 상장되면서 거래량이 엄청 늘었어요. 업비트랑 빗썸을 합치면 하루에 테더 거래만 십억 달러가 넘고 비트코인 다음으로 거래량이 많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 모든 스테이블 코인이 전부 달러 기반이라는 거예요. 디지털 경제가 커질수록 원화의 존재감은 점점 작아지는 셈이죠. 그래서 요즘엔 이런 말도 나옵니다. 진짜 글로벌 금융 경쟁력을 갖추려면 중앙정부가 발행하는 CBDC를 넘어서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필요하다. 즉, 단순히 원화를 블록체인에 옮겨놓는 걸 넘어서 디지털 환경에서 실질적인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원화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시대의 화폐 질서를 다시 설계하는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누가 먼저 글로벌 스탠다드를 만들고 누가 더 빠르게 실생활과 금융 시스템에 녹여낼 수 있느냐에 따라 어떤 나라의 화폐는 살아남고 어떤 국가는 디지털 경제의 중심에서 밀려날 수도 있습니다. 이미 전 세계는 조용히 그러면서도 치열하게 디지털 화폐 전쟁에 돌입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선에 스테이블 코인이 있습니다. 이 흐름을 잘 이해하고 따라가는 것, 지금 우리에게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